자, 학습은 어떤 종류가 있느냐? 크게 단순학습과 연합학습, 인지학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인지학습은 우리가 뒤에서도 잠깐 살펴보겠지만요, 이것이 더 발전하면 인지심리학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단순학습과 연합학습, 이제 중점적으로 있는 연합학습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단순학습을 잠깐 보면은, 단순학습은 비연합학습이라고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한 자극에 대해서 유기체의 반응이 변화하는 것을 단순학습, 비연합학습이라고 하고요. 나머지를 이제 연합학습이라고 한다. 자, 그럼 단순학습에는 종류가 어떤 것이 있느냐? 어떤 자극에 대해서 유기체의 반응이 변화하는 것. 첫 번째, 둔감화가 있습니다. 음, 둔감화 뭐죠? 어떤 자극에 대해서 우리가 둔감해지는 거, 어, 우리가 무심해지는 거, 무신경해지는 거, 그런 것이 둔감하죠. 가끔 보면 이렇게 고속도로 옆에 집이 있는 경우들이 있죠. 그리고 철도 옆에, 철길 옆에도 집이 있는 경우들이 있고, 그런 거 보면은 야, 저기 사는 사람은 정말 시끄럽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정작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그런 자극에 대해서 둔감해지게 마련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반대로 어떤 자극에 대해서 예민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 이제 민감한데요. 여러분 어느 날 잠자려고 누웠는데 똑딱 똑딱 이 시계가 들릴 때가 있죠. 그럼 어떨 경우에는 그냥 둔감해져서 그 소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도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어떤 날은요, 그게 너무 예민하게 잘 들려서 그것 때문에 잠에 방해를 받을 때가 있죠. 그런 것들이 바로 민감합니다. 근데 제가 책을 보다 보니까 이 둔감화를 습관화로, 민감화를 탈습관화로 혼용해서 표기하는 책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그럴 경우에 조금 헷갈리실까봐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습관화는 둔감화와 같은 맥락으로도 쓰이기는 하지만 사실 습관화 절차라는 표현은요, 발달심리학에서 아동들을 대상으로 어떤 실험을 할 때 쓰는 방식입니다. 자, 어떤 거냐면요, 아이들은 자기 보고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유아들은 이 아이의 어떤 마음을 관찰하기 위해서 아이에게, 아이가 이제 앞에 응시하는 모니터에 어떤 자극을 보여줍니다. 그럼 새로운 자극을 보여주면 아이들은 되게 관심 있게 쳐다봅니다. 그러다가 그 자극이 좀 익숙해지면은 아이들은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립니다. 이것이 바로 습관화입니다. 음, 습관화됐다 그래요. 그러다가 새로운 자극을 보여주잖아요. 그럼 아이들은 시선을 다시 모니터에 고정합니다. 그것을 탈습관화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발달심리학에 어떤 실험이 있냐면, 공 하나가 주어지고 또다시 공이 하나가 주어졌습니다. 커튼 뒤로 공이 하나가 떨어졌고 커튼 뒤로 공이 하나가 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커튼을 치워요. 그럼 공이 두 개가 있을 때 아이들은 그 장면을 오 초 동안 응시를 합니다. 다시 공이 하나가 떨어지고 공이 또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커튼 뒤로. 그리고 이번에 커튼을 이제 치웠더니 공이 하나밖에 없어요. 사실 연구자들이 몰래 뺀 거거든요. 그럼 아이들은 그 장면을 대략 십이 초, 십삼 초 동안 응시를 해요. 평균적으로. 쉽게 말해서 더하기에 오류가 생기니까 아이들은 그 장면을 더 오랫동안 응시한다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유아들도 아주 기초적인 수의 논리를 갖고 태어난다라는 주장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바로 습관화 절차입니다. 아이들이 오 초만 바라보고 오 초 만에 습관화가 일어났다. 고개가 돌아간 거죠. 습관화. 음. 그리고 이제 수학적인 오류를 발생시켰더니 습관화가 벌어지, 습관화가 일어나기 전까지 한 십이 초가 걸렸다 라고 얘기를 할 때. 그래서 둔감화와 민감화와 함께 습관화, 탈습관화가 같은 맥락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발달심리에서 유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습관화 절차라는 것이 이렇게 아이의 시선에 따라서 결정되는 그런 절차들도 습관화라고 따로 구분합니다. 그 영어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저도 이제 대학원에서 논문 번역하고 또 이렇게 공부를 할 때 이 영어가 어려운 점 중에 하나는 유의어를 되게 많이 써요. 그러니까 같은 단어를 계속 반복적으로 쓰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할 때 어떤 개념을 거의 바꾸면서 쓰지 않거든요. 근데 영어는 계속 바꿔요. 근데 여러분이 이걸 번역하실 때 계속 바꿔서 번역하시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헷갈려 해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는데, 그래서 desensitization이라는 표현이 habituation이라는 말로 혼용해서 쓰기도 하지만 음, 이것이 또 다른 독특한 절차를 가리키기도 한다. 그래서 여러분이 맥락상 이것이 둔감화의 의미인지 아니면 발달심리학에서 습관화 절차인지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